네, 반갑습니다. 똥개입니다. 오늘은 이제 좀 전형적인 실레나 덱이 아닌 약간 어 약간 홍대병 있는 홍대 감성의 그런 몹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 이 풍그림자 이 친구가 이제 상향이 되고 나서 뭐가 상향되는지 모르겠는데, 삼스가 일단 비타격 해제예요. 비타격 해제인데 이게 반각이 랜덤으로 걸려. 어? 그리고 이스가 이제 어, 방무댐을 이제 주는 그런 느낌? 그 뭐라 해야 되냐, 일단 그 이스를 걸린 애한테 패면은 그 옆에 댐지 들어간 거 일단 풍선처럼 막 댐지 들어가는 그런 느낌? 뭐 일단 풍 그림자 호소인이 한 분 있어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아니 근데 이 보면은 이제 어 그냥 이제 단일 날비 그런 느낌인데, 일단 풍그림자 어떤 느낌인지 한번 구경을 해봅시다. 이게 또 조쿠님이라고 그분도 이제 풍그림자를 잘 쓰신 분이 있는데, 그분은 일단 리플을 제가 안 따놔가지고 다음에 이제 보여주도록 하고, 일단 제가 싫어하는 암드가 나왔는데 어 눕덱이죠. 눕덱 특. 어 이런 날비한테 개같이 혼나는데, 어, 풍그림자 풍그림자 호소인인데 풍그림자가 없어요. 이게 뭡니까 이게. 풍그림자, 어? 풍그림자 보려고 하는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세 이거. 오, 그냥 그냥 개처발린 느낌인데? 아무것도 못하고 닦아봤는데요. 역시 암드난가? 자, 일단 영혼소로 한 턴 버티고. 아니 비피라고 댐지 왜 이렇게 세 이거. 아니 풍그림자 보여준다 해가지고 열심히 보고 있는데 풍그림자 하나도 안 나오고, 아 진짜 풍그림자 호소인이네 그냥. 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세. 자, 풍키 살려갖고 질풍. 자, 이거 빨리 잡아야 됩니다. 이거 못 잡으면 또 이제 살려내가지고, 아, 또, 또 나왔다 질풍. 이거 와, 또 한 턴 버티고 전생술로 질풍. 아니 이거 풍키 풍키 호소인 아니야 그냥. 자, 이것도 보면 풍그림자를 일단 뽑긴 했어요. 근데 풍그림자가 자꾸 안 나오는데? 야, 이 풍그림자를 보려고 하는데, 어, 상당히 이제 풍그림자는 안 나오고, 어, 무릉묘 눕덱입니다. 일단 눕덱 특 이제 온갖 약팔이 되게, 아, 역시 그냥 암드나 무지개 나오네. 자, 암드나에, 어, 일단 암암살 밴됐습니다. 자, 풍그림자로 일단 해제를 하고 반각을 건 상태에서, 자, 이제 빗비라로 뭐야, 일단 뭔가 재밌는 상황 안 나와. 자, 해제 반각만 했어요. 자, 일단 반각이 다 없어졌고 아무것도 못하는 상태. 자, 풍 그림자로 일단 이수 전이를 일단 그림자 묶기를 걸었고, 자, 이제 약팔을 위해서 내가 볼 때 지금 준비 중이야 지금. 어? 자, 빗비라고 저거 때리면 이제 얼마나 센가 한번 볼까?
뭐야, 왜 저기, 저기 안 쳐? 아, 반각이 안 걸렸구나. 어, 상당히 뭔가 재미가 없는데? 어? 일단, 오, 여기, 여기서 이, 풍그림자 뭔가 이 느낌 없는데요, 이거? 자, 그 다음 판. 그 다음 판도 일단 눕대게, 어, 풍그림자를, 풍그림자로 개팰 수 있는 몹들이, 아, 풍그림자로 개패는 게 아니고 그냥 빗비라로 개, 빗비라 풍키 이 친구들이 엄청 센 것 같은데. 자, 거두절미하고 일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상대 풍음양 선픽, 그리고 우리의 빗비라쿤. 자, 풍그림자 나왔습니다. 아무튼 풍그림자 나오면 일단 풍드나 밴해야죠. 오케이. 아, 풍그림자란다. 일단 공속몹이 있으니까 오케이. 여기 반각 걸렸고. 아니, 풍그림자 역할이 약간 비타격 해제인데 반각을 일단 랜덤으로 걸어갖고 이 속성이 안타몹을 해가지고, 어, 속성이 안타몹 해가지고 약간 죽이는 그런 느낌인데 약간. 자, 이스가 주가 아닙니다. 그냥 반각을 비타격 반각을 하면서 이스를 걸면 이제 그 턴획득이 걸리니까 삼스를 계속 돌리면서 이제 그런 이렇게 하는 느낌인데 약간. 자, 이스가 주가 아니고 삼스가 비타격 해제 이제 랜덤 반각. 근데 반각이 걸리면 일단 풍키도 그 속성 안 타고, 어, 더 <laughs> 겁나 센데? 자, 이 다음 판도 보니까, 어, 풍드나 나왔는데 풍드나 일단 밴하겠죠? 자, 이게 내가 볼 때 이 풍 그림자의 아이덴티티가 난 이스라고 생각했는데 비타격, 비타격 해제 랜덤 반각도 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이제 풍키랑 이제 저 빗비라로 이제 반각 걸리네 그냥 주, 닦아 패면 이제 그냥 죽어버리니까 보, 보십시오. 지금 반각 걸렸고, 야, 씨, 뭔 댐지냐 이게 도대체. 하지만 안 죽었죠. 자, 저기서도 이제 한 턴만 버티면 버티 딜이 안 나오네? 뭐 왜 이리 세냐 이거. 자, 이제 풍 그림자만 쓴 그것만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이 풍 그림자를 쓰고 이긴 게 쉽지가 않은 것 같아. <laughs> 이제 그러면 이제 빗비라, 사실상 빗비라 매드무비 모음집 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빗비라가 이렇게 좋습니다. 자, 물류 나왔고, 자, 서퍼의, 나 서퍼의 빗무이 저것도 진짜 못 상대하겠더라. 공속이 빨라가지고. 자, 물화백. 물화백이 이 상태에서 좋나? <coughs> 아! 아, 이, 이, 그거네. 물화백에 이제 분류해가지고 해제되면 이제 계속 계정해서 하는 그런 느낌? 자, 일단, 어, 벌써 마탱이 갔고요. 아, 빗비라가 상당 이상으로 좋은 것 같은데, 뭔가?
어. 어. 음. 자, 빗비라. 내리면 이제 또 바보 됩니다. 근데 빗비라도. 빗비라. 자, 이거 솔직히 이길만 한데. 자, 풍호공 보여주나? 아, 근데 이거 힐량이, 빈무이가 힐량이 상당하네. 충분히 저희 풍호공이 그래도 이게 봄직할 것 같은데, 어, 약간 좀 억까를 좀 해야 될 것 같긴 하지만, 어, 그런 거 없다. 어, 우리 풍호공 게이드 개밀 다 당하고 그냥, 어, 하루 종일 맞다가, 어? 이게 멈칫한데 이러면? 아, 다시 풀피 돼버렸어 지금. 아, 빈무이 댐지가 상당합니다 그냥. 어, 상당히, 아니, 뭐 속비딜 있나 이거? 자, 그 다음 판도 빈무이의 빗비라. 그리고 이제 분류. 이 딱 사이즈로 보니까 분류 밴을 안 하면 분류를 절대 잡을 수가 없는 조합이네 상대방. 자, 일단 픽 밴 아까 봤으니까 넘어가고, 분류를 절대 못 잡으니까 일단 분류 밴한 모습. 자, 아, 왜 이렇게 세 진짜. 폭주 터지니까 그냥 죽-, 죽여버리는데 그냥. 갓. 자, 반각 들어간 거에? 오, 일단 반각만 넣으면, <laughs> 아니 반각만 넣으면 그냥 다 죽이네 그냥. 아, 그리고 또 이번에 이제 또 영던 리턴즈가 열렸는데, 아, 솔직히 블레파? 블레파 이 전속성 거진 않, 전, 전속성이 거진 않습니다 이거 솔직히. 그리고 물대나? 하, 데스나이트도 전속성 거진 않써. 솔직히 암대나 정도 쓸만한데 그것도 정령제에서 한두 개 있으면 됐지. 아니, 그리고 데, 데스나이트 특 나와둡니다. 아, 팬텀시프? 솔직히 팬텀시프 쓰는 거 불속성 뭐 레이드 이런 거 도게 하는데 불속성도 솔직히 필요 없어. 팬텀 받을 필요 없고. 자, 어, 물차크람 시작할 거면, 불차나 물차크람 시작할 거면 써도 되는데 굳이 이 녀석 받을 필요 없다. 근데 암암살자 이 녀석은 잘 씁니다. 아까 보셨듯이 이제 실레나에서도 쓰는 사람이 있고 또 점령제에서 또 쓸만한데 이것도 보여줘야겠네. 자, 이렇게 보시면 이제 사성 공덱인데 이건 맨날 보여주지 않나 내가? 이제 암암살 공덱이 있는데, 아, 이 풍그림자 보니까 못 참겠다. 어? 풍그림자에 이제 쓰이는 암암살, 어? 암암살이 또 단일, 단일들이 진짜 미쳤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속도를 일단, 일단 이런 눕덱에 진짜 좋아요 이게. 일단 마보와 속이 다 느려야 돼. 일단 물팬텀보다는 속이 다 느려야 됩니다. 일단 반각을 걸고, 자, 객각 한번 딱 넣어주면 저기서 뒤에 포착. 어? 아, 영던, 영던 암암살을 해야 되는 이유. 어?
그리고 아니 이게 데미지가 말이 됩니까? 솔직히 오지잖아 진짜. 어? 이, 저렇게 하면 뭐 어쩔 건데. 어? 여기 반각 한번 넣어주고. 반각이 없네 이거. 일단 반각인 줄. 자, 삼스 한번. 아니 이거 뭐야 이거. 그냥 <laughs> 이거 그냥 그거 없이도 세다니까 진짜. 반각 안 걸려도 어느 정도 데미지가 나옴. 컷. 자, 암암사를 제가 영던을 이제 암암사를 골라야 되는 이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서머너즈워 승률 본 사이트인데, 어, 풍그림자 호, <laughs> 풍그림자 호소인의, 어, 풍그림자 호소인. 제가 볼 때 풍그림자 상향 호소인인 것 같아. 일단 승률 사십칠 퍼센트, 사십칠 퍼센트면 사실상 거진 좀, 아니야, 승률 사십칠 퍼센트는 그렇다 쳐도 픽률이 빨별 이상부터는 천사십 번? 이 쓰는 사람만 쓰는 수준인데 솔직히 영 점, 영 점 일 퍼센트는 좀 <laughs> 일단 밴을 당하긴 합니다. 자, 일단 빨일 픽률이 일단 천, 빨일 이상은 이제 천 번이고 픽률 그냥 없는 수준이고 밴 당하긴 하는데 승률이 사십칠 퍼센트. 어, 좀 그러면 빨삼에서는 또 잘 쓰는 사람 있지 않을까요? 빨삼에서는? 어, 빨삼, 어, 사십사 퍼센트. 그럼 전체 승률을 한번 보자. 사십사 퍼센트. 오, 씨. 풍그림자? 어, 상향이 약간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예, 이게 뭐 그만 알아보도록 하자.